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운전하시죠. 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네, 이제 휴가 시즌 시작이고요. 사람들이 이제 휴가를 가기 시작하는 첫 주인 것 같습니다. 네, 콜도 예전이랑 많이 틀려질 것 같고, 탁송을 낮에 좀 타볼까 해가지고 지금 나와서 탁송을 어플을 켜고 있는데, 야, 이 탁송이 참 별로 없네요. 좀 일찍 타야 될 것 같고, 오늘 후회를 했는데, 그래서 뭐 탁송 콜이 없으니까 지금 원래 제가 대기하던 대로 지금 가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콜이 나오나 해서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 날씨가 무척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선풍기도 준비하고 선크림도 바르고 그렇게 해서 나왔고요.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MBC 라디오입니다. HLKV
네, 현재 시간이 17시 20분. 여기는 하남 신장동 대명 루첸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서 갈비도락 미사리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미사리 조정경기장이죠. 네. 좀 덥네요. 그래서 콜이 많이 뜨네요. 하남 창우동. 괜히 이쪽으로 왔네. 이쪽은 콜이 없는데 여기는 송추 가마콜입니다. 덕풍동에서 덕정을 가는 걸 잡았습니다. 덕정. 네. 덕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무슨 병원 갔는데? 무슨 약 받았는데?
네, 현재 시간이 7시 14분. 여기는 이편한 세상 덕정역 더스카이 소망장례식장 옆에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이마트가 있네요. 바로 단지에 이마트가 붙어 있습니다. 네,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 덕정이고요. 덕정역이 있습니다. 덕정. 네, 덕계에서 좀 올라오면 있는 덕정이고요. 덕정은 요즘에 또 신도시가 생겨가지고, 아, 덕계, 예, 죄송합니다. 덕계가 신도시가 있어가지고 주말에는 괜찮은데 평일은 뭐 그닥이죠. 네. <laughs> 하도 콜이 없어가지고 왔고요. 고객분이 기다려주셔가지고 잘 왔습니다. 캐스퍼 전기차인데 잘 나가네요. 캐스퍼. 야. 네. 네, 이쪽 왼쪽으로 쭉 가면은 동두천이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 단지가 많은 곳이 덕계입니다. 덕계. 야, 여기도 하천에 자전거 도로를 많이 만들어 놨네요. 네. 이번에 비가 많이 왔나 봅니다. 여기도. 아, 저기 화장실이 있네. 화장실 들렀다가 덕정으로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덕정역 쪽에는 콜이 별로 없고요. 덕정 4단지 앞에 먹자. 네, 예전부터 그쪽이 좀 핫했는데 <laughs> 4단지 쪽에 가서 좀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옥정으로 가야죠 뭐. 네. 4단지에서 옥정 가까우니까. 그래도 옥정이 사람들이 많이 만나니까 방법이 없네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방향을 뭐 의정부 쪽이나 아니면 남양주 쪽, 동두천 연천 쪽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아 나와라. 8시 전에 한 콜만 더 타자. 4단지 먹자입니다. 빵 같은 탄수화물 대신에 오늘은 우유를 마시겠습니다. 네. 배가 살짝 고프네요. 와, 시원하다. 저녁에는 시원하네요. 아주 시원합니다. 네. 네, 의정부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의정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왜? 누구 있어? 아, 왜? 아, 네가 얘기하면 갈라주지. 왜? 자신이 없어?
네, 현재 시간 10시 14분. 여기는 구리 전통시장입니다. 네, 덕소로 가시던 손님이 갑자기 마담 전화를 받더니 이쪽으로 가자고. 네. 요즘에 장사가 너무 안 된다고 막 우울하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요금은 그대로 주셨고요. 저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여기 저는 여기 전통시장보다는 경마장 사거리가 낫죠. 네, 수택 사거리 요 한국관 쪽으로 가서 대기하겠습니다. 재난지원금, 민생회복지원금? 네, 이거는 뭐 룸사롱은 해당 사항이 없는가 보래요. 네, 이거 가지고는 지원금 가지고는 룸사롱 같은 데는 안 된다고 그러네요. 네. 어쨌든 빨리 경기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의정부 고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의정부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17분. 네, 여기는 의정부시 고산동입니다. 네, 여기가 한신더휴 아파트고요. 이 아파트가 생긴 지 벌써 4년이 넘었다네요. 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4년이 넘었다네요. <laughs> 여기가 고산동 초기에 생긴 아파트입니다. 와, 여기 밀락IC 근처인데요. 고산동 먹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고산동 먹자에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용현동 쪽 해서 민락동으로 넘어가고요. 고산동 먹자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고산동에서 용현동 나가려다가 바로 여기 지식산업센터에서 창동 가는 게 떠가 잡았습니다. 오남리 가는 것도 떴는데 오남리 2만원은 좀 그렇고요. 차라리 창동 2만원이 낫죠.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9분. 여기는 도봉구 창동, 방학동 같은 창동 대동아파트입니다. 고산동을 살짝 돌아서 경유를 했는데 경유비를 아주머니가 타셨는데, 예, 구형 아반떼인데요. 완전 구형 아반떼. <laughs> 5,000원만 주세요 했는데 경유비를 5,000원만 주세요 했는데 너무 비싸다 그러시네요. 남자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어머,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럼 한 몇천 원만 주세요. 그러니까 한 3,000원만 주세요 그랬죠. 그러니까 은행 점검 시간입니다. 도착하니까 은행 점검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휴, 알아서 주십시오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주겠죠. 네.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이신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차는 등록을 BMW로 하셨는데 아반떼 완전 구형인데, 예. 아, 장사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방학사거리고요. 방학사거리에서 콜이 나와야 되는데. 와, 오늘 라이딩을 많이 했는데 배터리가 많이 남았네요. 이게 날씨가 따뜻하니까 배터리 주행거리가 좀 늘어나네요. 와, 나중에 한번 와서 사야겠습니다. 콜이 없네요. 네, 저는 노원역 먹자에 왔고요. 썰렁합니다. 썰렁. 네. 아, 너무 썰렁하다. 휴. 술 취해서 막 비틀비틀 거리는 사람이 방금 지나갔는데 중국말 쓰네. 아니, 이렇게 썰렁할 수가. 아직 본격적으로 휴가 시즌이 시작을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배가 고프네. 냉면. 냉면, 돈가스 냉면입니다. 돈가스 냉면. 돈가스가 위에 있고요. 밑에 냉면이 가격이 9,000원입니다. 야, 냉면이 밑에 있네.
돈가스 냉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배고프다.
덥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양념을 넣고
볕이 내리쬐겠습니다. 다만 아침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오후 한때 내륙을 중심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소나기의 양은 5에서 60mm가 예상됐습니다. 당분간 맑은 가운데 잦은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분식 24시 분식집인데 제가 지나가면서 매번 봤거든요. 근데 종업원 분이 한 3분 정도 계시고 사장님하고 그 다음에 배달이 많습니다. 배달이 많은 분식집인데 오늘 또 새로운 데를 하나 또 알게 됐네요. 다 돼가지고 12시 47분이네요. 네, 12시 47분. 1시도 안 됐는데 퇴근을 합니다. 네, 월요일 진짜 너무 빨리 퇴근하는데 일이 없습니다. 콜이 안 뜨니까요. 아직 본격적으로 휴가가 시작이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 이제 휴가가 시작이 되면 1시, 2시에도 콜이 뜨겠죠. 오늘은 또 월요일이고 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족하고 들어가고요. 또 내일도 일찍 출근해야 돼가지고 낮콜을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날이 더우니까 하천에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네, 하천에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낮에는 햇빛이 짱짱할 때는 선풍기나 이런 거를 좀 옆에 들고 다녀야 되는데 밤에는 바람도 살살 불고 엊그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런지 벌레도 별로 없고 그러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일 또 일어나서 괜찮은 탁송 있으면 노려보고, 저는 여름 휴가 시즌에는 동선을 짧게 짧게 가져갈 겁니다. 왜냐하면 장거리 콜이 잘 안 떠요. 뜨긴 뜨는데 이게 동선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좀. 네, 여름 휴가 시즌에는. 그래서 동선을 좀 짧게 짧게 가져가는 그런 동선을 만들려고 노력할 거고요. 그 다음에 경기 남부보다는 경기 북부, 예, 산이 많은, 계곡이 많은 경기 북부 쪽을 위주로 일을 할 겁니다. 네. 자, 더운데 힘내시고요. 우리 중복대까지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